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일 이천이십 년 구월 구일입니다.
매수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엘에스를 시초가에 좀 매수를 해봤습니다. 예, 엘에스가 좀 강하게 반등을 해주네요. 자, 현재 삼 퍼센트 반등이 좀 나왔고요. 예, 절반 물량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일단 절반 물량 좀 매도를 해봤습니다. 예, 반등이 굉장히 강하게 나오네요.
매도 주문이 정상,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일부 물량 또 매도를 해봤고요.
매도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정정 주문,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LS 전량 다 매도를 했습니다. 예, 여기 육만 천 원 round figure 육만 구백 원까지 좀 터치를 했기 때문에 뭐 단시간에 굉장히 빠르고 급하게 상승을 해서 조금 흔드는 구간을 가지고 뭐 더 상승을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뭐 충분히 만족할 만한, 어, 수익을 좀 냈기 때문에 예, 전량 다 매도했습니다. 자, LS 이렇게 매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예, 초록뱀 매수 대기를 좀 해봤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초록뱀 매수 체결이 됐고요.
매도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어 취소 주문이 정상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자, 절반 매도하려고 했는데, 예, 브이아이에 바로 들어가면서 체결이 안 됐습니다. 뭐 좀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매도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자, 절반 물량 일단 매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정 주문이 정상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자, 갭 하락으로 좀 시작할 것 같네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일단 절반 좀 매도를 했고요.
매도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전량 매도했습니다. 네, 브이아이에 들어간 이후에 제가 매도하려고 했던 그 자리가 사실은 운이 좋았던 게 아니네요. <laughs> 갭 하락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어쨌든 제 매수가를 위협을 했기 때문에 전량 매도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브이아이 이후에 위로 바로 치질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실망 매물들이 좀 단-, 단기적으로 나오는 거죠. 물론 뭐 상승을 할 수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일단은 제 매수가를 위협을 했기 때문에 저는 전량 익절로 좀 매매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초록뱀 매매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네, 포스코ICT 매수 대기를 좀 해봤고요.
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포스코ICT 매수 체결이 좀 됐습니다.
매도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매도 주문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일단 절반 물량 매도가 됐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일부 물량 또 매도를 해봤습니다. 네, 일단 고점 돌파가 나오면서 상승이 나오네요. 네, 좋습니다.
매도 주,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포스코ICT 전량 매도했습니다. 예, 브이아이를 코앞에 두고 있지만 뭐 단기간에 충분히 만족할 만한 수익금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예, 저는 전량 매도했고요. 자, 포스코ICT 매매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이 마감됐습니다. 어, 저는 오늘 세 종목 매매 대응을 좀 했고요. 예, LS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S는 그린뉴딜, 어, 수혜주로 좀 분류가 되면서 지난주에 이렇게 좀 강한 종목의 특징을 띄었던, 예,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거래대금도 강하게 터지면서, 어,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어, 어제는 음봉으로 좀 떨어지면서, 어, 굉장히 하락을 좀 깊게 줬었죠. 자, 음봉으로 떨어지는 과정에서 거래를 그렇게 뭐 터트리는 모습은 아니었기 때문에 일단 좀 관심 있게 봤던 종목이고요. 자, 요거를 이제 분봉상 보게 되면 십오 분 봉상으로 좀 볼게요. 십오 분 봉상으로 보면, 어, 지난주에 강하게 상승이 나왔던 구간 중에 요렇게 이제 횡보했던 구간이 있죠. 자, 요 구간에서 이제 많은 물량들이 좀 매수가 되고, 어, 강하게 위로 상승이 나왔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니까 요런 구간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지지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어저께 이제 얘가 어, 투매가 좀 나오고 바로 이제 반등을 주면서 살짝 이제 종가를 만들어주는 모습을 좀 관심 있게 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초가에 좀 공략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갭하락이 좀 많이 안 떨어지면, 자, 근데 얘가 이제 갭하락으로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어, 그렇게 이제 많이 갭하락으로 떨어지지 않는 모습이어서 바로 이제 시초가에 매수를 했습니다. 아래쪽으로 살짝 흔드는 구간이 있었죠. 뭐 대략 한, 어, 이 점 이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왔고요. 예, 요 구간은 충분히 뭐 견딜만 했죠. 그래서 홀딩을 했고, 홀딩을 한 이후에 바로 이렇게 강하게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일부 물량, 어, 정리를 하고 또 위쪽으로 상승이 나올 때 전체 물량 다 익절로 마무리를 좀 했습니다. 자, 단기간에 굉장히 빠르게 올랐기 때문에 어저께 만들어졌던 이제 요런, 어, 아래 구간에서 이제 하락을 한 이후에 만들어졌던 요런 고점 라인들이 이제 다 매물 부담으로 작용을 하니까 요런 자리가 아무래도 이제 뚫기 힘든 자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물론 더 강하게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도 있지만, 그런 경우도 있지만, 어, 저는 충분히 제 매수가에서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이상 수익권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어, 만족하고, 어, 수익으로 좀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LS 매매는 마쳤고요. 자, 두 번째 종목으로 초록뱀을 매매를 좀 했습니다. 자, 초록뱀은 오늘 굉장히 강하게 움직였던 종목이죠. 자, 일봉상 이 종목도 어제 요런 일정한, 어, 저항 라인을 강하게 상한가로 돌파한 이후에 오늘 이제 갭을 띄우면서 좀 더 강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자, 이 종목도 이제 분봉상 돌파 매매로 대응을 했던 거고요. 예, 요 자리 이제 돌파 나올 때, 어, 돌파 매매로 대응을 해서 여기서 이제 매수가 잘 됐어요. 자, 여기서 매수가 됐는데 얘가 매수가 되고 바로 이제 브이아이로 들어갔죠. 제가 브이아이 들어가기 한 호가 아래에다가 어, 그 전에 매도를 하려고 딱 매도를 거는 순간 바로 브이아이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얘가 갭하락으로 시작을 했죠. <laughs> 갭하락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어, 일부 물량 제가 좀 정리를 하고 아래권으로 좀 흔드는 구간이 발생을 했어요. 그래서 제 매수가를 위협하는 구간에서 제가 한호가 위에서 전량 다 익절로 좀 매매 마무리를 했는데, 아래쪽으로 좀 흔들긴 했지만 결국에는 강하게 또 상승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자, 그 이후에도 오늘 좀, 어, 더 이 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더 강하게 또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고, 오늘 또 일봉상, 예, 강한 종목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초록뱀은 차후의 움직임을 또 관심 있게 잘 지켜보면서 관찰을 해야 될 종목으로 보입니다. 짧은 구간이긴 하지만 어쨌든 뭐 수익으로 좀 마감이 됐고요. 예, 흔드는 구간에서 좀 물량을 털린 케이스죠. 뭐 그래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쨌든 저는 수익으로 절반 물량 좀 익절로 마감을 해놓고, 어, 또 본전가 위에서, 어, 재매수가를 위협할 때 전량 물량을 정리했기 때문에 수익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초록뱀 매매도 좀 마쳤고요. 자, 세 번째 종목으로 포스코 아이씨티를 좀 매매했었죠. 자, 포스코 아이씨티도 어제 이제 굉장히 강했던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은 어, 스마트팩토리 관련한 종목이기도 한데 또 그린뉴딜 관련해서도 움직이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강하게 움직이는 과정에서 언택트 관련한 스마트 물류 확대 이제 수혜 가능하다 뭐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또 한 차례 강하게 좀 상승이 나온 종목이고요. 자, 분봉상 이 종목도 오전에는 어제 상한가 들어갈 때 제가 좀 약하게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역시나 이제 갭을 좀 약하게 띄웠죠. 그래서 아래쪽으로 좀 흔드는 구간이 있었지만, 자, 이 종목도 보시면 어제 제가 이 종목 설명을 드리면서 여기서 한 차례 강하게 상승을 주고 요렇게 이제 다중바닥을 만들고 요런 자리 이제 돌파를 하면서 여기서 이제 돌파 매매 하지는 않았지만 상한가에 좀 들어가는 종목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러면은 요런 구간이 짧은 분봉상의 매집의 구간이 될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요 구간을 좀 길게 보자면, 자, 요런 구간이 되겠죠. 자, 요런 구간에서 예, 얘도 이제 여기서 이제 지지가 나오는 모습이 보이죠. 그러니까 돌파된 고점은 결국에는 예, 하락했을 때 지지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물론 이런 구간에서 지지 매매를 통해서 뭐 손절 잡고서 대응할 수도 있었겠죠. 근데 저는 돌파할 때 이제 매수 대응을 좀 했습니다. 자, 요 자리 이제 돌파 나올 때 아래쪽에서 이제 매수를 했죠. 자, 그래서 이제 어, 상승이 잘 나와서 어, 분할로 좀 매도 대응을 해서 어, 수익을 잘 챙기고 마감이 된 종목입니다. 그랬더니 어, 매수가에서 뭐 거의 십몇 프로 이상 더 상승이 나오더라고요. 거의 십팔 퍼센트까지도 넘게 상승이 나왔네요. 굉장히 강하게 상승이 나왔던 종목이고 오후장에 또 그거보다 더 상승이 나오기도 했던 종목입니다. 뭐 아래쪽으로 어, 장 마감 때는 살짝 흔들긴 했습니다만 이 종목도 이제 일봉상, 예, 강한 종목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예, 잘 봐야 됩니다. 거래대금이 뭐 육천억이 넘게 터지면서 이렇게 어, 윗꼬리를 달긴 했지만 연이어서 나오는 이 차 파동 구간에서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만들어졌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강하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의 움직임도 차후에 좀 관찰을 잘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오늘 세 종목 좀 오전에 일찍 매매를 마치고 어, 오장은 좀 관망만 했고요. 오늘 뭐 그렇게 시장이 좋지는 않았다라고 볼 수밖에 없죠. 물론 어, 갭하락 이후에 양봉으로 좀 만들어주면서 그래도 상승하는 종목들이 꽤 있긴, 어, 있긴 했습니다만 오늘 뭐 그렇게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들은 좀 보이진 않았고요. 자, 오늘장 특징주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DN은 원래 이낙연 관련주로 속해 있는 종목인데 오늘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이런 몸통 라인과 꼬리 라인을 돌파를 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자, 거래대금이 이제 최근에 역대급으로 좀 터졌죠. 자, 이게 월봉상 완전 신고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아래권에서 만들어진 이런 구간에서 이제 신고가 영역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어, 나름 괜찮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일봉상의 모습도 어, 최근에 만들어진 모습에서 이제 역대급 거래대금과 이런 꼬리 매물대까지 완전히 깔끔하게 돌파를 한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자, 이 종목도 이제 관심 있게 봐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거래대금 또한 한 이천억이 넘게 터졌죠. 자, 이낙연 관련주이긴 하지만 다른 이슈가 좀 있어요. 자, 그린뉴딜 관련한 태양광 발전 수혜주라는 또 이슈가 붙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얘도 뭐 이제 K뉴딜, 그린뉴딜 관련한 종목으로 또 분류가 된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SDN도 어, 내일 움직임을 관찰을 하면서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종목으로 보이고요. 마찬가지로 국영지앤엠도 자, 요 종목도 이제 이낙연 씨 관련한 종목이에요. 그런데 이 종목도 어, 윗꼬리 매물대를 완전히 돌파를 하지만, 하지는 못했지만 전고점 이제 몸통 라인은 돌파를 했거든요. 요런 자리. 어, 이 종목도 나쁘지 않은 모습이에요. 자, 거래대금도 어, 준수하게 터졌습니다. 한 천억이 넘게 좀 터졌고요. 에스디엔보다는 조금 약한 모습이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자, 이 종목도 창문, 창호에 이 태양광 발전 시스템 개발을 한다라는, 적용을 한다라는 종목으로 또 수혜를 입을 것이다라는 이슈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낙연 씨 관련주이긴 하지만 어, 태양광 발전한 이 그린 뉴딜 수혜주로 또 분류가 된 거죠. 그러니까 SDN하고 국영지앤엠은 어, 이낙연 씨 관련한 종목이기도 하고 또 그린 뉴딜 관련한 수혜주로도 어, 분류가 되기 때문에 어, 두 종목 다 내일 또 움직임을 잘 관찰을 하고 또 대응할 자리가 있는지 살펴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외에 이제 한국파마라는 종목이 어, 신규 상장 종목인데 어, 이 종목도 오늘 좀 상한가에 들어갔어요. 자, 신고가 영역으로 들어갔죠. 근데 얘는 좀 움직임이 음, 거래대금도 뭐 나쁘진 않은데 분봉상 움직임이 조금은 어, 제 개인적으로는 좀 마음에 드는 움직임은 아니에요. 뭐 나쁘진 않은 모습인데 그렇다고 또 깔끔한 모습도 아니에요. 뭐 요런 구간 이제 전고장 매매 패턴을 보이긴 했습니다만 거래량 측면에서 보면은 어, 제가 생각하는 기준에 만족할 만한 그런 모습도 아니고 돌파가 나올 때도 좀 깔끔한 모습은 아니고 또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도 또 강하게 또 깔끔하게 들어가는 그런 모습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종목의 움직임이 좀 깨끗하진 않다, 깔끔하진 않다. 그래도 어쨌든, 어, 매물대를 다 벗겨내면서 신고가로, 어, 들어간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도 좀 관심 있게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특징주는 이 정도 좀 살펴보도록 하고요. 예, 시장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장은 어제 미국 시장의 충격에도 불구하고, 어, 갭하락으로 시작을 했지만 마이너스 한 일 점 이 퍼센트로 시작을 했지만 그래도 아주 양호한 모습으로 잘 마감을 하는 모습이에요. 어, 장중에는, 어, 바로 상승을 주면서 조금 하락분을 많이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어, 장 후반에 하락을 주면서 좀 윗꼬리를 다는 모습이었고요. 자, 코스닥 시장도 나쁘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자, 코스닥 시장은, 어, 장중에는 플러스로까지 전환이 되려고 했던 부분이 있었어요. 여기서 조금만 더 상승을 했다면, 어, 플러스로도 전환이 될 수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예, 결국에는 장 막판에, 어, 코스닥 시장도 조금 윗꼬리를 달면서 양봉으로 마감되는 모습이에요. 그렇지만 돌파된 전고점 라인을 잘 지켜주면서 양봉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어, 단기 추세, 뭐 장기 추세 전혀 문제가 없고요. 어, 우리 시장은 아주 좋은 모습으로 좀 마감이 된 것 같아요. 자, 코스피 시장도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하고 그 상단을 지켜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뭐 거의 박스권 상단부에서 이제 종가가 마감이 됐죠. 어, 이런 모습도 나쁘진 않습니다. 이 정도면은 아주 준수하게 이 미국 시장의 충격에 비해서는 잘 마감을 했다라고 좀 볼 수 있고요. 자, 추세적인 면에서 뭐 전혀 문제가 없죠. 자, 이렇기 때문에, 어, 우리 시장은, 어, 종목별 장세가 좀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좋은 종목을 대상으로, 어, 매매 대응을 한다면, 어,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요. 자, 미국 시장 같은 경우 단기에 불과 한 삼 거래일, 사 거래일 만에 뭐 거의 나스닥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한 십 퍼센트 가까이 빠지는 모습이 나왔고요. 자, 다우지수도 전고점까지 이렇게 이제 하락을 하는 모습이 나왔죠. 그렇지만 이런 자리에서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어, 돌파된 전고점 라인은 제가 지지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그런 말씀을 자주 드리잖아요. 자, 나스닥도 마찬가지로 요 자리 이제 돌파된 고점 자리죠. 거기다가 이제 육십일 선까지도 어, 지지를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반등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은 있다라고 좀 보입니다. 물론 더 하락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어, 하락이 조금 더 나오더라도, 어, 충분히 반등할 수 있는, 어, 그런 가능성은 있다. 자, 이런 이제 미국 시장의 모습과 우리나라의 시장을 좀 대비해 보면은 월등히 우리 시장이 좋은 거를 한눈에 봐도 알 수 있고요. 자, 이런 이유 중에 역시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개인들의 매수세입니다. 자, 오늘도 미국 시장의 충격으로 인해서 갭하락으로 시장이 시작하자마자 바로 어, 개인들이 물량을 쏘기 시작을 했고요.
자, 수급적인 측면을 좀 보면 코스피 시장에서의 이 녹색선이 개인들의 매수, 어, 순매수량입니다. 개인들은 장이 시작하자마자 바로 매수로 대응을 하죠. 자, 코스닥 시장도 오늘 마찬가지로 개인들은 바로 매수로 대응을 해서 장 막판까지 계속 매수를 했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듯 우리 시장은 현재 이 개인이 매수 주체로서의 한 이 시장의 주포로서의 역할을 아주 톡톡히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개인들의 수급도 어, 매수에서 매도로 전환되는지를 좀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종목별 장세로 시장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어, 대장주급으로 어, 테마와 이슈의 중심에 있는 그런 강한 종목을 대상으로 매매 대응을 한다면 충분히 어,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시장이라고 보고 있고요. 시장이 좀 어려운 상황일 때도 어, 그런 종목들은 출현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을 잘 관찰을 하고 어, 강한 종목들 위주로 좀 매매 대응을 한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는 그런 시장이라고 봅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런 내용을 잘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일은 선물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시장이 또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가능성도 있지만 어, 지금까지의 모습을 봤을 때 그렇게 큰 변동성보다는 뭐 오늘 저녁에 이제 미국 시장이 큰 뭐 변동성만 있지 않는다면 내일도 어, 충분히 좋은 모습의 시장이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오늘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제이제이 리더였습니다.